안녕하세요. 한국심장재단의 도움으로 건강을 되찾은 민찬이네 가족입니다. 민찬이는 언제 아팠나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건강해요. 최근 수술 후 3년 만에 심장 초음파를 한 번 더 받았는데 경과가 너무 좋아서 초등학교 6학년 때 다시 검사를 받으러 오라고 하셨어요. 당연히 후원자분들의 후원이 없었다면 유지될 수 없었겠죠. 민찬이가 심장병 진단을 받은 당시에는 하늘이 무너지는 느낌이었는데요. 우리나라의 흉부외과는 세계 최고 수준이고 한국심장재단에서 수술비 지원도 해주셨기 때문에 잘 버텨낼 수 있었습니다. 지금 당장은 슬프고 힘드시겠지만 꼭 희망을 갖길 바래요. 긍정적인 생각을 끊임없이 하시고 앞으로 펼쳐질 행복한 미래만 생각하세요. 꼭 이루어질 거라 믿습니다.
먼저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요. 후원자분들의 큰 선물에 감사드리고 심장병 환우분들께 큰 희망이 되어주시는 후원자분들을 항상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.
한국심장재단의 40주년을 온 마음 다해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더 많은 활동으로 심장병 환우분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시고 희망이 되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